안녕하세요. 오늘은 LG디스플레이에 대한 최신 증권사 리포트, 이걸 한번 깊이 파헤쳐 보겠습니다. 요즘 하반기 실적 개선에 대한 기대감이 커지고 있는데요.
네, 그렇죠.
리포트에서는 구체적으로 어떤 근거를 들고 있는지, 또 2026년 이후 성장 전망과 투자 전략까지 핵심만 쏙쏙 뽑아서 살펴보겠습니다. 바로 시작할까요?
네, 좋습니다. 이번 리포트를 보면요. LG디스플레이가 그간의 부진을 딛고 실적 turnaround에 성공할 거라는 꽤 구체적인 시나리오를 제시하고 있어요.
아, 구체적인 시나리오요?
네, 특히 이제 북미 주력 고객사 관련 물량 증가, 그리고 OLED 사업의 비용 구조 개선 효과, 이 두 가지를 핵심 동력으로 꼽고 있거든요.
네.
이런 분석을 바탕으로 목표 주가도 올리고 매수 의견도 유지했는데 그 논리를 한번 자세히 따라가 보시죠.
좋습니다. 리포트가 가장 먼저 주목하는 건 역시 다가오는 2025년 3분기 실적인 것 같네요. 매출 6조 7천억 원, 영업이익은 무려 4,510억 원, 흑자 전환을 예상했고요.
네, 상당한 규모죠.
이게 시장 컨센서스, 그러니까 평균 기대치가 영업이익 2,922억 원이었는데 이거보다 훨씬 높은 수준이에요. 이렇게까지 강한 실적 반등, 이유가 뭔가요?
역시 가장 큰 이유는 그겁니다. 매년 하반기에 있는 북미 주력 고객사의 스마트폰 신제품 출시 효과. 이건 뭐 예상했던 부분이죠.
그렇죠. 늘 있는 이벤트니까요.
네, 이 시기엔 보통 부품 재고를 쌓아두려는 수요가 늘면서 관련 부품사들 실적이 좋아지잖아요. 근데 이번에는 약간 더 특별한 상황이 있어요.
특별한 상황이요?
국내 경쟁사, 아마 삼성을 염두에 둔 분석 같은데요. 이 경쟁사의 초기 품질 이슈 때문에 신제품용 패널 공급에 좀 차질이 생겼다는 거예요. 그래서 LG디스플레이가 스마트폰용 P-OLED, 그러니까 플라스틱 OLED 물량에서 반사이익을 얻을 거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P-OLED는 그 플라스틱 기판 써서 구부리거나 하는 스마트폰에 주로 들어가는 거죠.
아, 경쟁사의 문제가 오히려 LG 디스플레이한테는 기회가 됐다. 이런 거군요. 어찌 보면 예상치 못한 호재네요.
네, 그런 셈이죠.
이거 말고 또 긍정적인 요인이 더 있을까요?
네, 있습니다. 올해 LG디스플레이 P-OLED 패널이 들어가는 북미 고객사 스마트폰 모델 수가요. 작년에는 2개였는데 올해 3개 모델로 늘어났어요.
아, 모델 자체가 늘었군요.
네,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공급 물량 확보에 유리해진 거죠. 게다가 신제품 초기 선주문 분위기도 상당히 괜찮다고 하고요.
오호.
여기에 또 하나 더해서 최근에 일본의 재팬 디스플레이, JDI라고 하죠. 여기가 수익성 문제로 북미 고객사 스마트워치용 OLED 사업에서 철수하기로 했잖아요.
네, 그 뉴스 봤습니다.
이것 때문에 LG디스플레이가 이 스마트워치용 OLED 시장에서는 사실상 독점적인 공급 지위를 갖게 된 것도 추가적인 플러스 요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렇군요. 그 북미 고객사 아마 애플일 텐데 이 고객사의 스마트폰하고 스마트워치 양쪽에서 다 좋은 모멘텀이 있다는 거네요.
맞습니다.
그럼 단순히 매출만 느는 게 아니라 이익률 자체도 좋아지는 건가요? 영업이익 전망치가 시장 기대치를 크게 웃도는 데는 다른 이유도 있을 것 같은데요.
네, 맞아요.
매출 증가와 함께 수익성 개선 요인이 아주 뚜렷하게 나타나고 있다. 이게 이번 리포트의 어떻게 보면 핵심 분석 중 하나입니다.
수익성 개선이요?
네, 바로 비용 구조 개선 효과인데요. 작년 하반기에 스마트폰 같은 데 주로 쓰이는 중소형 P-OLED 생산 라인 감가상각이 끝났어요.
아, 감가상각 종료.
네, 감가상각비라는 게 공장 설비 같은 고정자산 가치 감소분을 매년 비용으로 처리하는 건데 이게 끝나면 그만큼 고정비용 부담이 확 줄어들죠. 이익률 개선에 직접적인 영향을 줍니다.
아하, 그러니까 설비 투자했던 큰 비용을 회계상으로 다 떨어냈다. 이런 의미군요.
정확합니다. 근데 이게 끝이 아니에요.
네, 또 있어요?
올해 하반기부터는 중국 광저우에 있는 대형 OLED TV 패널 공장 있죠? 월 6만 장, 그러니까 60K 생산 규모인데 이 공장의 감가상각비도 추가로 완료될 예정입니다.
와, 중소형 P-OLED 라인에 이어서 대형 TV용 OLED 라인까지 감가상각이 연달아 끝나는 거네요. 시기적으로 상당히 좋은데요?
네, 그렇죠. 이렇게 되면 OLED 사업 부문 전반에 걸쳐서 고정비 부담이 정말 큰 폭으로 줄어들게 됩니다.
아,
매출이 회복되는 국면에서 고정비까지 줄어드니까 이익이 훨씬 큰 폭으로 늘어나는 소위 말하는 레버리지 효과가 발생하는 거죠.
네네.
그래서 3분기 영업이익 전망치가 시장 기대치를 그렇게 크게 웃도는 가장 중요한 이유가 바로 이 비용 구조 개선에 있다. 이렇게 리포트는 보고 있습니다.
야, 2025년 하반기 전망은 정말 긍정적이네요. 북미 고객사 신제품 효과라는 성수기 요인에다가 감가상각 종료라는 확실한 비용 절감 효과까지 맞물리니까 뭐 기대감이 커질 수밖에 없겠어요.
네, 상당히 고무적이죠.
그럼 시야를 좀 더 넓혀서 내년 2026년 전망은 어떤가요? 이 좋은 흐름이 계속 이어질 걸로 리포트는 보고 있나요?
네, 리포트는 2026년에도 OLED 사업 중심으로 실적 개선 흐름이 쭉 이어질 것으로 전망합니다. 특히 올해 2분기에 이미 흑자 전환 성공한 걸로 추정되는 OLED TV 부문.
네, TV 쪽.
이쪽은 아까 말씀드린 광저우 공장 감가상각 종료 효과가 2026년에는 1년 내내 온전히 반영되잖아요.
그렇죠, 연간으로.
네, 그래서 수익성이 더 좋아질 걸로 보고 있어요. 구체적으로는 OLED TV 부문 영업이익률이 2025년에는 한 7% 정도로 예상되는데 2026년에는 약 10%대 중반까지 올라갈 수 있을 거다 이렇게 기대하고 있습니다.
10%대 중반이요. 와, 제조업 기준으로는 상당히 괜찮은 수익성인데요. 대형 OLED TV 사업이 이제 확실한 캐시 카우가 될 수도 있겠네요.
네, 그렇게 보고 있는 거죠.
하지만 모든 사업이 다 좋을 순 없을 텐데 혹시 좀 우려되는 부분은 없습니까? 예를 들면 노트북이나 모니터에 들어가는 IT용 LCD 사업 같은 경우는 계속 안 좋았잖아요.
맞습니다. 그 부분 지적해야죠.
IT용 LCD 사업은 팬데믹 때 재택근무나 온라인 교육 때문에 반짝 좋았지만 그 뒤로 수요가 확 줄면서 계속 적자였거든요.
네, 힘들었죠.
근데 리포트는 이 부분 역시 점진적으로 개선될 가능성이 있다고 보고 있어요. LG디스플레이가 수익성 낮은 범용 IT LCD 제품 비중은 줄이고 고부가 제품 중심으로 사업 구조를 바꾸려는 노력을 계속하고 있거든요.
아, 체질 개선 노력.
네. 그리고 원가 절감 노력도 꾸준히 하고 있고요. 그래서 IT LCD 부분 적자폭이 점진적으로 줄어들 걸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뭐 드라마틱하게 흑자로 돌아서긴 어렵겠지만 적어도 회사 전체 실적에 부담을 주는 건 점차 줄어들 거다. 이런 분석입니다.
아픈 손가락이었던 IT LCD도 최악은 지나면서 부담을 좀 덜어주는 쪽으로 간다, 이런 거군요.
그렇죠.
그런데 2026년 전망 관련해서 한 가지 궁금한 게 있습니다. 시장에서는 계속 2026년 하반기쯤에 북미 주력 고객사가 첫 폴더블 스마트폰을 내놓을 거다, 이런 얘기가 나오잖아요.
네, 그런 전망이 있죠.
만약 이게 진짜 현실화되면 기존 막대형 스마트폰에 들어가는 P-OLED 물량이 줄면서 LG디스플레이 실적에 좀 안 좋은 영향 주는 거 아니냐, 이런 우려도 있을 것 같은데요.
네, 충분히 나올 수 있는 우려죠. 폴더블 폰이 기존 바형 스마트폰 시장을 일부 대체할 수도 있으니까요. 근데 이 리포트가 그 우려에 대해서 아주 흥미로운 분석을 내놨어요.
흥미로운 분석이요?
네, 디스플레이 관점에서 보면 꼭 그렇게 부정적으로만 볼 건 아니라는 건데요. 폴더블 폰은 아시다시피 구조상 펼쳤을 때 화면, 그 내부 디스플레이 면적이 기존 스마트폰보다 훨씬 넓잖아요.
아, 그렇죠. 접었다 펴니까 당연히 면적이 넓죠.
네, 외부 디스플레이까지 생각하면 총 면적은 더 커지고요. 그래서 리포트는 만약에 연간 폴더블 스마트폰 판매량이 한 2천만 대 정도라고 가정을 하더라도 디스플레이 패널의 총 면적 기준으로 보면 북미 고객사양 모바일 OLED 패널 수요는 오히려 약 16% 정도 증가할 수 있다. 이런 계산을 내놨어요.
와, 판매 대수는 줄 수 있어도 면적이 워낙 커서 전체 필요 면적은 오히려 늘어난다.
그렇죠. 그러니까 판매 대수는 좀 잠식될 수 있지만 대당 면적 증가 효과가 더 커서 전체 OLED 패널 필요 면적은 늘어날 수 있다는 분석입니다. 따라서 폴더블 폰 출시가 LG디스플레이의 전체 P-OLED 사업에 미치는 실질적인 부정적 영향은 제한적일 거다. 이렇게 판단하고 있어요.
야, 폴더블 폰 출시가 또 악재만은 아닐 수 있다. 이런 해석이네요. 오히려 면적 기준으로는 새로운 수요 창출 효과가 있을 수도 있다니 그 분석은 상당히 흥미롭습니다.
네, 저도 그 부분이 인상적이었습니다.
그렇다면 이런 점들을 모두 종합했을 때 2026년 전체 실적도 긍정적으로 전망한다. 이런 결론이겠네요.
그렇습니다.
리포트는 이런 분석들을 바탕으로 LG디스플레이의 2026년 연간 실적을 매출액 25조 9천억 원, 이건 전년 대비 한 1% 증가한 수준이고요. 영업이익은 1조 5천억 원, 이건 전년 대비 무려 52% 증가한 수치입니다. 이렇게 추정했어요.
영업이익 증가율이 50%가 넘네요.
네, 매출은 비슷하지만 감가상각비 감소 같은 비용 구조 개선 효과가 본격화되면서 영업이익이 아주 큰 폭으로 증가할 거다. 이렇게 보는 거죠. 이익의 질적인 개선이 두드러지는 한 해가 될 걸로 보고 있습니다.
자, 지금까지 실적 전망을 아주 자세히 살펴봤습니다. 이제 투자자 입장에서 가장 궁금해하실 부분으로 넘어가 보죠. 이렇게 긍정적인 실적 개선 전망을 근거로 이 증권사 리포트는 구체적으로 어떤 투자 의견과 목표 주가를 제시하고 있습니까?
네, 리포트는 LG디스플레이에 대한 투자 의견으로 매수, buy를 유지했습니다. 그리고 목표 주가는 기존보다 조금 올려서 15,000원을 제시했어요.
15,000원이요?
네. 목표 주가를 어떻게 계산했는지 보면 앞으로 12개월 예상 주당 순자산 가치, BPS라고 하죠. 이게 16,938원인데 여기에다가 과거 LG디스플레이가 안정적으로 영업이익을 냈던 시기의 평균 주가 순자산 비율, PB 배수인 0.85배를 곱해서 산출했습니다. PB는 현재 주가가 주당 순자산의 몇 배냐를 나타내는 지표고요.
과거 흑자 시기에 평균 PB 배수를 적용했다. 그 말은 이제 LG디스플레이가 다시 정상적인 흑자 기업으로서의 가치를 평가받아야 한다. 이런 의미로 봐도 될까요?
네, 그렇게 해석할 수 있습니다. 슬슬 정상화 국면으로 접어든다는 시각인 거죠.
그렇다면 현재 주가 수준은 어떻게 평가하고 있습니까? 싸다는 건지 아니면 뭐 적정 수준이라는 건지?
리포트는 현재 주가 수준을 2026년 예상 실적 기준으로 PB 0.67배 수준으로 봤어요. 근데 이 0.67배라는 숫자가 좀 중요합니다.
네, 왜죠?
과거에 LG디스플레이가 흑자를 기록했던 시기의 PB valuation 하단, 그러니까 주가가 가장 저평가받았던 시기의 평균 PB 배수가 약 0.64배 수준이었거든요.
아, 현재 PB 0.67배가 과거 흑자 시절 저점 평균인 0.64배하고 거의 비슷하다 이 말씀이시군요.
네, 바로 그겁니다. 거의 근접해 있죠. 따라서 리포트는 앞으로 영업이익 흑자 기조가 이어지고 또 이를 통해서 재무구조도 점진적으로 개선될 가능성이 높다는 점을 고려하면 현재 주가 수준에서는 상당한 하방 경직성, 다시 말해 주가가 여기서 더 크게 떨어질 가능성은 제한적이다, 이렇게 판단하고 있습니다.
아하.
역사적인 저점 수준에 가까우니까 추가 하락 위험보다는 상승 가능성에 좀 더 무게를 두는 그런 분석인 거죠.
거의 바닥에 가깝다 이런 인식이 깔려 있는 거군요. 그럼 이런 분석을 바탕으로 구체적인 투자 전략은 어떻게 제시되었나요? 뭐 공격적으로 사라는 건지 아니면 다른 방식인지 궁금한데요.
박스권 트레이딩 관점에서 비중 확대를 추천하고 있습니다.
박스권 트레이딩 관점이요?
네, 주가가 당장 막 급등하기보다는 일정 범위 내에서 오르락 내리락 할 가능성이 높다고 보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 예상 범위, 즉 박스권 안에서 주가가 좀 조정을 받을 때마다 분할 매수를 통해서 비중을 점진적으로 늘려가는 전략이 유효하다, 이런 의견입니다.
네네.
주가 하방에 어느 정도 막혀 있다는 판단 아래서 뭐 공격적으로 따라사기보다는 주가가 좀 눌릴 때 그 눌림목을 활용해서 꾸준히 물량을 모아가는 전략, 이걸 제시한 걸로 보입니다.
알겠습니다. 오늘 살펴본 증권사 리포트 내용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LG디스플레이는 하반기에 북미 주력 고객사향 P-OLED 물량 증가와 경쟁사 이슈에 따른 반사이익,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거죠. P-OLED 및 대형 OLED 라인의 감가상각비 감소 효과. 여기에 힘입어서 뚜렷한 실적 개선이 기대된다는 분석이었고요.
네, 그렇죠.
2026년에도 OLED TV 부문의 수익성 향상이 계속되고 폴더블폰 출시에 따른 영향도 면적 기준으로는 제한적일 거다, 이렇게 예상하면서 성장세를 이어갈 것으로 전망했습니다. 투자 전략 측면에서는 현재 주가가 과거 흑자 시기 valuation 하단 수준에 근접해서 하방 경직성을 확보했다는 분석을 바탕으로 박스권 내에서 조정을 이용한 비중 확대 전략을 제시했네요.
네, 잘 정리해 주셨습니다. 오늘 분석한 이 리포트 내용이 LG디스플레이의 현재 상황과 또 미래 전망을 이해하시는데 좀 도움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한 가지 좀 생각해 볼 점을 던져보면서 마무리할까 하는데요.
네, 어떤 점일까요?
이 리포트는 전반적으로 상당히 긍정적인 시각을 보여주고 있지만 LG디스플레이의 실적이 특정 북미 고객사에 대한 의존도가 여전히 매우 높다는 점, 이건 분명 리스크 요인이거든요.
그렇죠. 그건 계속 지적되는 부분이죠.
네. 해당 고객사의 판매 전략이나 부품 조달 정책이 바뀌면 실적이 예상과 좀 다르게 흘러갈 가능성, 이건 항상 열어둬야 하고요. 또 하나는 기술 발전 속도가 워낙 빠른 디스플레이 산업 특성상 뭐 폴더블 기기 확산이라든지 아니면 마이크로 LED 같은 차세대 기술의 부상 같은 것들이 장기적으로 LG디스플레이의 사업 구조나 경쟁 환경에 어떤 근본적인 변화를 가져올지 여기에 대해서도 지속적인 관심과 분석이 필요해 보입니다.
아, 단기 실적 개선 기대감과는 별개로 장기적인 산업 트렌드 변화도 계속 주시해야 한다.
네, 그렇습니다. 단기적인 실적 개선 기대감과는 별개로 이런 장기적인 산업 트렌드 변화 속에서 LG디스플레이가 앞으로 어떤 길을 걸어갈지 한번 고민해보는 것도 의미 있는 작업이 될 것 같습니다.